자, 여러분 쏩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제 피땀 눈물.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비입니다. 자, <laughs> 깜짝 놀라셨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니, 여러분, 이거 왜 이렇게 소리가 크게 나오죠? 머니건을 처음 써봤거든요? 근데 <laughs> 아니, 얘가 소리가 이렇게 큰 줄 몰랐어. 그래가지고 <laughs> 저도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제 목소리가 못 칠까봐. <laughs> 여러분 보이십니까? 아, 민망하네. 밖에 엄마 있는데. 지금 밖에 어머니랑 아버지가 텔레비전 보고 계시거든요. 근데 제 방이 거실이랑 이어져 있어요. <laughs> 어머니도 깜짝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또 저 아이가 또 뭘 열심히 하는구나 싶으실 거예요. 여러분, 지금 돈이 방구석 전체에 날려 있어가지고 다 주워오겠습니다. 자, 일단은 다 주워왔고 <laughs> 제가 모조리 주워왔는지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우려하던 대로 5만 원이 부족합니다. <laughs> 아니, 지금 173만 원이어야 되거든요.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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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찾았습니다. 오씨, 오씨, 오씨. 여러분, 오늘은 월급날이기 때문에 스타벅스 음료로 사치를 부려봤습니다. 제가 저번에 마트 갔을 때 한번 사 먹어봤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나가지고 편의점에 팔길래 하나 사와봤어요. 네, 그래서 저에게는 173만 원이라는 돈이 있고요. 원래 193만 원인데 촬영하기 전에 그 어머니 아버지한테 10만 원씩 해가지고 미리 용돈을 드렸어요. 그래가지고 173만 원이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일단 저번 주 정산부터 해주고 이제 월급을 아주 그냥 자자리 자자리 쪼개서 저축을 갈겨주도록 할게요. 자, 저번 주 정산 과연 얼마가 남았을런지. 아, 여러분, 그리고 있잖아요. 제가 <laughs> 현생 초창기에 썼던 요 가난하다고 꿈조차 가난할 수 없다 문진 찾아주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요거 보고 싶다고 <laughs> 써달라고 하면 안 되냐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이 친구로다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월요일, 화요일 6,000원이 남았습니다.
일단 월요일은 4,000원어치 빵을 사 먹었고요. 화요일은 무지출을 했습니다. 수요일, 목요일도 무지출 10,000원 남았습니다. 금요일은 6,000원이 남았습니다. 자, 주말은 돈을 다 썼습니다. 예비비도 다 썼습니다. 그리고 동전은 850원이 남았어요. 아이고, 나 이것도 안 치고 있었잖아. 잠깐만. 어머, 어머, 다 지워버렸어. 어머. 자, 처음에 뭐야, 얼마였어? 아, 몰라. <laughs> 네, 여러분, 그래서 저에게는 22,850원이라는 정산 금액이 남았습니다. 요! 이번 주에는 돈이 크게 나갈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주말에는 할아버지 산소를 갔습니다. 그래서 산소에 놓을 꽃을 할아버지 거랑 큰할머니 거랑 삼촌 거랑 해가지고 이제 여러 다발을 사서 5만 원 정도가 나왔고, 일요일 날에는 남자친구 부모님 댁에 갔어요. 이제 명절이어가지고 갈치랑 옥돔 들어있는 선물 세트를 샀거든요. 그게 할인받아서 10만 원이었어요. 근데 그 중에 5만 원은 제가 저번에 명절 목적저축으로 이제 저축을 해놨었거든요. 그거를 포함해서 구입을 했고, 그래서 22,850원이 남았고요. 평일에는 월요일 빼고는 거의 다 무지출을 했어요. <laughs> 어떻게 무지출을 하였느냐. <laughs> 밥을 안 먹었어요. <laughs> 쫄쫄 굶은 건 아니고요. 제가 일을 하다 보면은 저희 단골 손님들이 이제 간식 같은 거를 맨날 갖다 주시거든요. 정말 맨날 월요일에는 요 손님이, 화요일에는 요 손님이, 수요일에는 요 손님이 이렇게 많이들 갖다 주세요. 그래서 그냥 그거 먹었습니다. <laughs> 아니, 가게 앞에 붕어빵 가게가 생겨가지고 붕어빵을 하루가 멀다 하고 한 세네 개씩 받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점심을 해결하였고, 그래서 예산 빵꾸를 막을 수 있었다. 일단 요 22,000원도 이따가 저축할 때 같이 포함을 시켜줄 거고, 동전부터 넣어주겠습니다. 짜자잔! 오랜만에 보는 곰배기와 토십입니다. 어머, 우리 토십이 털이어가지고 인형이어가지고 먼지 쌓였어요. 50원. 오, 우리 곰배기. 우리 곰배기에게 800원 넣어주겠습니다. 꿀꺽. 자, 동전을 넣어줬으니 체크를 해줘야겠죠. 800원이니까 100원짜리 3개. 쪽. 아, 이거 진짜 안 찍힌다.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여러분, 그러면 이제 돌아오는 주 예산부터 넣어주고 저축을 갈겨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일단 예산이라는 것은 쓰는 돈이잖아요. 그래서 좀 지지지지한 지폐들은 예산으로 넣어줍니다. 좀 깨끗깨끗한 지폐들은 저축으로 넣어줍니다. 여러분, 이 지폐 좀 보세요. 이 친구는 무슨 고조선 시대에서 온 지폐 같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장난이 아닙니다. 어머, 이 친구는 거의 1920년대 지폐입니다. 너무 지지해요. 아니, 이번 ATM 기계가 유난히 심란한 지폐들이 많은데? 저번에 뽑았을 때는 새 지폐들이 많았거든요. 와, 이거 진짜 이거 역대 지지. 여러분, 이거 비교샷. 여러분, 이 친구도 그렇게 깨끗한 친구가 아닌데 지금 이 친구랑 비교해 보십시오. 장난 아니죠? 헉, 세상에. 그 MBTI N으로서 상상을 한번 해봤거든요. 뭔가 이것은 그 땅속 깊숙이 묻혀있던 비리가 가득 담긴 돈이 아니었을까? 아니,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세탁하지 못한 비리가 가득한 더러운 돈들을 마늘밭 같은 데다가 묻어놓고 막 그런 거, 그것이 알고 싶다 이런 데서 못 보셨습니까? 일단 제가 월급을 받으면 한 달 예산 50만 원을 빼놓잖아요. 그거 먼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마늘밭에 숨어있던 비리된 돈 아니야? 그래서 요렇게 한 달 예산 50만 원을 미리 빼놨고요. 일단 이번 주 12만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화요일 10,000원. 난 진짜 돈에 낙서하는 거 너무 싫어. 화요일, 아니, 수요일, 목요일 10,000원. 금요일 10,000원. 주말 7만 원 넣어주고 예비비 2만 원 넣어주겠습니다. 총 12만 원이고요. 또 열심히 저축하면서 살아보겠습니다. 타다! 이제 두 번째 주, 세 번째 주, 네 번째 주 예산을 넣어줄 거예요. 여러분, 이거 저 그 주말에 어머님, 아버님 댁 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절하고 10만 원으로 세뱃돈 받아왔어요. 짜잔!
요거는 명절 부수입 콘텐츠에 같이 올릴 거여가지고 그대로 갖고 있겠습니다. 저희가 아직 결혼한 사이는 아니어가지고 명절날에 찾아가는 거는 좀 그렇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명절 전주인 이번에 간 거예요. 두 번째 주 12만원, 세 번째 주 12만원, 네 번째 주 14만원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두 번째 주, 세 번째 주, 네 번째 주 예산도 넣어줬고요. 이제 여기서 고정비 60만원을 빼줄 건데 부모님 용돈을 미리 드렸기 때문에 40만원만 빼주겠습니다. 이렇게 고정비 40만원은 다시 통장에다 넣어줄 거고요. 그래서 40만원 빼주고, 자, 그렇다면 85만 2천원이 남아있어요. 이제 여기서 아주 야무딱지게 저축을 갈겨줘야 됩니다. 여러분, 현생의 꽃이 뭡니까? 맞습니다. 바로 선저축이죠. 이렇게 50만원은 적금에다 넣어줄 거예요. 자, 이제 월저축 넣어줄 거예요. 2월이야. 15만원 넣어주겠습니다. 진짜 월급날에는 요렇게 선저축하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짜릿해. 자, 이제 다다모아님 2월 속지에다가 넣어줘야 되는데 얼마를 넣어줄까? 또 요런 거 고민하는 재미가 있잖아요, 여러분. 27,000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요 삼각형 칠하는 게 너무 작아가지고 제 펜으로는 힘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펜이 이게 굵어가지고 요거 칠하는 게 너무 어려운 작업이에요. 아, 이게 뭐야? 이거 이상해. 어이씨, 그냥 삼각형 칠할걸. <laughs> 내가 원한 건 이런 게 아니었어. 알콜솜 가지러 가기 귀찮기 때문에 이대로 진행하겠습니다. 타다. 자, 27,000원 빼줬고. 아, 맞다. 그리고 저 이번 달에 살 거 있어요.
그래서 속옷을 사야 돼가지고 요거 8만 원은 목적저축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속옷을 한 번에 샀다가 이제 일정 기간 입고 한 번에 버린 다음에 다시 또 이렇게 사거든요. 저는 하나씩 안 사고 한 번 살 때 왕창 사고 왕창 버리고 또 왕창 사고 좀 그런 식으로 합니다. <laughs> 아, 맞아. 나 여기 얼마 넣는지 써줘야 되는데. 그래서 1월 거 붙여주고 2월 거 요렇게 붙여줬습니다. 여러분, 이제 복권을 한번 긁어볼까요? 아주 설레이는 이 순간입니다. 샤랄랄랄랄랄랄랄라 공주가 될 거야. 여러분, 어디 내놔도 부끄러운 제 다이어리입니다. 아니, 제가 저번 영상에 이거 커버 꾸미기 올렸잖아요. 근데 <laughs> 어떤 구독자님이 저보고 대칭에 미쳤다고. <laughs> 아니, 저 몰랐거든요. 근데 가만 보니까 진짜 대칭이 <laughs> 대칭 변태입니다. 너무 웃겼어. 아, 저 진짜 구독자분들 댓글 읽는 거 너무 웃겨요. 제 구독자분들 왜 이렇게 웃기시죠? <laughs> 다들 개그 욕심 있으신 것 같기도 하고 질 수 없습니다. 자, 그만 떠들고 복권을 긁어보자. 나에게는 95,000원이라는 돈이 있으니 난 오늘 스페셜 저축을 긁어볼 테야. 난 네가 두렵지 않다. 오라! 요 친구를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자, 휴지 가지러 가기 귀찮기 때문에 포스트잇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아, 5만원이 나오길 기대했는데 4만원이 뭐람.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깔끔하죠? 진짜 종이 낭비 장난 아니다. 그쵸, 여러분? <laughs> 미안합니다. 환경 파괴해서 미안합니다. 휴지가 너무 멀리 있어요. 엉덩이가 무거웠습니다. 4만원을 저축해주자. 잠깐만. 그러면은 내가 잔돈이 안 남아버리는데? 요거를 10,000원짜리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돈을 바꿔왔고요. 1,000원짜리도 좀 바꿔줘야겠다. 여러분, 제가 1,000원짜리가 많아가지고 20,000원을 이렇게 1,000원짜리 20장으로 바꿔왔습니다. 이제 40,000원 넣어줄게요.
여러분, 이거 넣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됐어. 들어갔어. 짠짠! 복권 너무 재밌어. 복권 아주 좋아요, 여러분. 아주 신이 나요. 이제 여기다가 저축을 갈겨봅시다. 오! 여러분, 저 여기 이렇게 키링 달았어요. 귀엽죠? 이거는 우주먼지 키링입니다. 오! 요렇게 우주먼지라는 곳에 있는 키링이에요. <laughs> 뭔가 폭신폭신하고 귀여워서 달아봤습니다. 2만원 속지에다가 넣어주고 2만원. 그리고 뭔가 아쉬운데 복권저축 한 번만 더 할까? 뭔가 지폐가 요렇게 남았는데 복권저축 한 번 더 해주고 싶다. 아주 단단히 빠져버린 복권저축의 세계. 소액으로 한번 가볼게요. 과연 뭐가 나올까? 2만원 빼줘야지. 요 친구. 자, 아까 썼던 친구를 재활용하겠습니다. 과연. 짭짭짭짭. 아니, 이걸 원한 건 아니었어. <laughs> 아니, 여러분, 1,000원짜리 너무 많아가지고 복권저축 한 번 더 한 건데 월급날에 1,000원짜리가 나오면 어떡하니? 어? 내가 돈이 없을 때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여러분, 당황스러우니 한 번 더 뽑겠습니다. 요 친구. 아, 1,000원짜리 돈 없을 때 나와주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이래야지. 그래서 11,000원 복권 넣어줄 거고 일단 복권부터 넣어줄게요. 여러분, 오늘 되게 정신없이 진행되고 있는데 지금 새벽 3시라 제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알록달록하게 1,000원짜리 먼저 넣어줄까? 주황색, 초록색, 파랑색 요런 느낌. 짜잔! 알록달록 아주 예쁘군요. 자, 복권저축한 것도 이렇게 넣어줬고 너무 예뻐. 너무 마음에 들어. 여러분 모두 복권저축 하십시오. <laughs> 복권 홀릭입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일단은 2,000원 속지에다가 12,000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10,000원짜리 칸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 요렇게 냥냥이 저축도 다 해줬고, 포차코 여기다가 3,000원을 넣어주려고 했는데 지금 1,000원이 모자르잖아요. 제가 예산에서 이제 10,000원짜리를 1,000원짜리로 바꿨단 말이에요. 여기서 1,000원을 빼가지고 3,000원 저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타다. 네, 여러분, 그래서 이번 주 월급도 정산하고 예산 짜고 야무지게 저축을 갈겨줬어요. 저의 피땀 눈물인 월급들이 이렇게 통장 쪼개지듯이 들어가는 걸 보니 아주 마음이 편안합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저는 아직까지도 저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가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매번 댓글로 재밌다고 칭찬해 주셔서 저 엄청 자신감 붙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 얼마나 천사시냐면 요것도 나름 귀엽다고 칭찬해 주시더라고요. 어디 내놔도 부끄러운 저의 공주 다이어리를 아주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니, 저희 구독자분 중 한 분께서 멀리서 봐도 제 다이어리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게 너무 웃겼어요. 여러분들에게 제 이미지는 좀 이런 이미지인가요? <laughs> 근데 나쁘지 않군요. 뭐야, 여기 종이가 왜 있어? 지금 알았어. 오씨. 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한 달 즐겁게 보내시고 곧 명절이 다가옵니다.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